음,
아르테미스가 지금 힌트는 곤 여기 열두 신이 얘 아르테미스고, 아르테미스가 지금 이쪽 이 이거 안에 있는 곤충의 힌트를 하고 있는데 날개가 큰 곤충이다라고 하고.
음, 어, 오,
여기 비밀의 정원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
왜냐면 여기 자연들을 다 꽃이랑 어, 그 다음에 막 풀이랑 요정을 이렇게 그린 거예요.
비밀의 열쇠를 찾아봐.
그리고 이거는 힌트고, 이거는 풀이고, 이거는 꽃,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거 꽃이랑 요정 한 명이 더
음, 음, 음,
댄디의
있는데.
음.
정원이에요.
댄디의 정원이요? 어떻게 꾸몄는지 보여주세요. 첫 번째 장에.
예, 나뭇잎을 엄청 많이 달았고요.
음, 음, 음.
그냥 궁금해하게 하는 문구가 적혀 있어요.
아, 궁금하게 하는 문구가 적혀 있네요. 댄디의 정원에 누가 살고 있을까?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실질적인 플라워가 있어요.
네. 오, 창작꽃도 있나요?
음, 창작꽃이요? 요거요, 요거.
오, 이건 해제의 창작꽃이군요.
네.
어, 꽃술 표현이 진짜 조금 재밌는 것 같아요. 달팽이 모양처럼.
그쵸.
네.
여기 페블이 있고요.
페블 캐릭터인가요?
여기 페블. 네.
아, 오,
여기를 열면은 여기 다이소에서 뭐 날개 같은 거 팔거든요.
네.
그거 붙인 댄디가 여기 나오고요.
아, 그렇군요.
여기 힌트 주고 있어요. 페블이 좋아하고 곤충이래요.
애완, 자, 페블의 애완돌이고, 페블이 좋아하는 곤충이라고요.
네. 네. 이거, 이거 돌이에요. 페블.
페블이 좋아하는 곤충 뭘까? 궁금한데.
오, 맞아.
그리고 여기 열려면은 열쇠 찾아야 돼요.
열쇠가 어디 있나요?
밑에요.
우와,
쓸데없이 고퀄리티예요.
어, 근데 엄마가, 엄마가 이거.
우와. 엄청 고퀄인데?
이거를 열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세하게 보여주세요. 우와, 거의 요술봉,
응원봉 같은데요?
<laughs> 거의. 첫 번째 장 어떻게 꾸민 건가요?
얘는 일단은 캐릭터는 요정이고요.
음,
하늘 색깔 구름이가 환생을 한 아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 각, 각종 제가 만든 꽃들을 붙여놨고 나뭇잎으로 첫 장을 꾸며줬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짱토끼 열쇠를 찾아봐.
짱토끼 열쇠.
네, 얘는 열쇠가 맨 아래에 있대요.
음, 짱토끼 열쇠가 맨 아래층에.
어, 찾았다. <laughs>
오, 진짜 귀엽게 생겼네.
네, 그럼 이걸로 열어볼게요.
이거 뭔데?
요건
어, 꽃술에 붙어있는 곤충?